썸을 많이 바르지 마세요. 이렇게 돼요. 많이 발라놓으면 좋다고 그러시는 분들도 있는데 장력 때문에 어차피 다 옆으로 나와요. 그래서 얇게 바르나 많이 바르려나 여기 들어가 있는 양은 거의 비슷해요. 너무 작으면 문제가 되겠지만. 자, 오늘은 고객님이 요 씨피유를 구해 오셨어요. 구천육백 엑스 씨피유를 교체하시려고. 그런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이엠 포죠. 디디알 포 돼 있죠. 에이엠 파이브 소켓은 디디알 파이브 쓰죠. 고객님께서 가져오셔서 씨피유가 안 맞더라고, 잘못 샀다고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풀인 줄 알고 켜보니까 전원도 안 들어오더라고요. 빼려고 해보다가 업이 됐나봐요. CPU 핀도 휘었다고. 그래서 전원도 안 켜지는 상태입니다. 일단 그래픽카드가 천육십인 거예요. 고객님께 이거 왜 사셨냐고, 에이엠 포로 천육십이면 충분하다고. 그래서 고객님께서 요거 보드를 바꾸면 어떻게 되냐 해가지고 제가 그런 작업을 해드릴 수 있는데 천육십 쓰시면 CPU 바꿔도 성능 향상이 없을 거다. 그거는 아시고 바꾸셔야 된다. 바꾸고 성능 향상 없다고 다시 원래대로 해드리고 그렇게는 못 해드린다. 그렇게 일단 안내를 드렸거든요. 그렇죠. 그래픽카드 천육십이죠. 잘 모르셔가지고 이런 사태가, 그래서 유튜브 보고 이렇게 가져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부품 구매를 실수하거나 안 그러면 다른 걸 보셔서 오시거나, 자기가 손재주가 진짜 좋다 그러면 직접 해보실 수 있는데 그거 아니고서는 가까운 컴퓨터 가게나 안 그러면 잘하는 친구한테 한번 맡겨보시고, 그리고 부품 구성 이런 거 잘 모르겠다면 저한테 문의하면 제가 이런 건 대답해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컴퓨터가 뭐가 안 되는데 뭐가 문제일까요? 이렇게 하면 대답을 못 해드려요. 뭐가 고장인 줄 알고 프레임이 낮게 나오는데 뭐가 문제일까요? 이렇게 하면 대답을 못 해드리죠. 윈도우 문제일 수도 있고 하드웨어 문제일 수도 있고. 그런데 부품 이렇게 구매하려고 하는데 될 수 있나요? 이렇게 질문해 주시면 제가 대답을 해드릴 수 있거든요. 만약에 지금 그래픽카드가 어떤 거 쓰냐, 천육십 쓰는데 CPU 업그레이드 하고 싶다, 구천육백 엑스 업그레이드 하면 되냐, 그러면 제가 성능 향상이 없을 거다, 이런 어느 정도 말씀해 드릴 수 있거든요. 비슷하지만 다른 데 견적을 보내가지고 이렇게 사면 호환이 되냐, 이렇게 하면 잘 되냐, 이런 건 대답을 못 해드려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다른 데 견적은 제가 낸 게 아니죠. 제가 대답을 해드리면 싸움밖에 안 되는 거죠. 그쪽 업체하고 또 이거 견적이 저 같으면 이렇게 하겠다. 그리고 제가 그 부품을 다 가지고 있지도 않고요. 그래서 다른 데 받아온 견적을 가지고 이렇게 구매하면 되냐 안 되냐 하면 구매하셔라 이렇게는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제가 그 견적대로 저한테 견적 내달라, 이 견적 호환 잘 되냐 이렇게 하면 제가 그거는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 천육십인데 CPU 뭐 쓰는데 씨피유만 바꾸면 효과가 있을까요? 요런 건 제 생각에는 효과가 없을 거다. 요렇게. 어쨌든 그것도 제 기준이에요. 그런데 일반 잘 모르시는 분들보다는 조금 더 잘 알 수 있으니까 요런 건 상담 문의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 정도는 답변을 드릴 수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걸 구천육백 엑스로 바꿔도 성능 향상이 없을 거다. 고객님은 그러면 그래픽카드 바꾸면 어떻게 되냐? 근데 그래픽카드를 이공육공까지는 오백 와트를 써도 되는데 삼공육공만 가도 오백오십 와트 추천을 하거든요.
그러면 육백, 칠백 와트를 써야 된다. 육백 와트 정도 최소. 삼공육공, 사공육공 쓰시면 육백 와트는 최소한 써주셔야 된다. 뭐 넉넉하게는 칠백 와트까지. 오백 와트 부족합니다. 제조사에서 권장 사양도 오백오십 와트고, 물론 개인이 오백 와트 써도 되기는 돼요. 그런데 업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추천을 못 드리는 거죠. 제조사 권장 사양을 지킬 수밖에 없는 거죠. 혹시나 문제가 생기면 업자가 책임을 져야 되니까. 그래서 이거 전체적으로 문제가 있다 그러면 그래픽카드 올리면 파워도 바꿔야 된다. 차후에 그래픽카드 올릴 계획이 있으시면. 그런데 이번에 바꾸시면 공인비가 한 번만 나오지만 다음에 만약에 파워를 바꾸려고 가져오신다 그러면 공인비가 또 나온다. 이렇게 되는 거죠. 고민 고민 하셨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거 씨피유만 사육오공인가 그 외에 그래픽카드 천육십을 쓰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씨피유만 오천육백이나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 그런 거 알리나 중고 그런 데서 사시는 걸 더 추천드리는 것 같은데, 이 CPU 하나 쓰려고 지금 그래픽카드, 파워, 메인보드, 램, 컴퓨터 케이스 하나 빼고 전부 다 바꿔야 돼요. 근데 일단 고객님이 이 씨피유를 쓰고 싶어 하시는 것 같으니까 가용 금액은 최소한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으니까 거기에 맞게 고객님이 원하시니까 거기에 맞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걸 중고로 팔거나 반품을 시키고 오천육백이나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 그거 구매하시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은데, 중고나 알리 같은 데서. 어, 일단은 모르겠습니다. 고객님이 이렇게 의뢰를 하셨으니까 저는 의뢰된 작업만 하면 되는 거죠. 저는 업자죠. 모든 사건은 씨피유로 인해서 벌어졌다. CPU 하나 때문에. 천육십 맞나? 이거 에이, 천육십 아니네. 고객님께서 천육십이라 했는데 어쩐지 천육십은 전원이 있거든요. 웬만하면 RX 오백팔십도 전원이 있고 천육십 성능 이렇게 천오십 Ti 돼 있죠. 천육십 아니네요. 아, 천오십 Ti면 진짜 사천육백오십 지, 사천육백 지 요런데 이 그래픽카드 쓰면 되죠. 뭐 오천육백보다 엘쓰리 캐시가 사분의 일 토막 그렇다고 해도 쓰는데 그렇게 성능 제한은 없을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는 구천육백 엑스 바꿔도 성능 차이가 하나도 없겠네요. 물론 작업할 때 씨피유를 많이 써줘, 작업할 때는. 그러면 성능 향상이 있을 건데 clock이 더 높으니까 공정이 미세화되고 엘쓰리 캐시가 좋아져. 근데 게임할 때는 효과가 있긴 있어요, 조금. 그러니까 병목 어느 정도는 쓰면 되는데 구천육백 엑스에 천오십 Ti 쓰면 천육십도 아니고 천오십 Ti 그 밑에잖아요. 그러면 이거 성능을 뽑아낼 수가 없을 거예요. 씨피유가 놀 거예요, 완전히. 그래픽카드는 최선을 다해 일하고 CPU 많이 타는 배그 정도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을라나 조금 차이 날 거예요. 제가 테스트는 안 해봤지만 다른 거는 거의 차이가 없을 거예요. 아, 에스에스디도 이게 좋은 제품이 아니죠. 컬러풀 이거 딜에 못 쓸 건데 모르겠어요. 제가 모르는 제품이라서. 그래서 에스에스디도 그닥 좋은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새로 구매하시거나 안 그러면 여기서 적당히 업그레이드 해서 쓰시거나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이거 한번 열어봐야겠네요. 고객님 무법했다 했으니까. 어차피 반조립이라서 안 봐도 되지만 궁금하니까 이거 뭐가 문제인지. 그래서 보드는 쓸 수 있다 못 쓴다 그거는 알려드려야. 아, 여기 소켓에 써멀이 들어갔구나.
무뽑은 아닌 것 같네요. 무뽑은 아니고 소켓 써멀이 들어가가지고 여기 접촉, 아이고 이거 써멀 너무 많이 발랐다. 써멀 많이 바르면, 많이 바르나 작게 바르나 이거 장력 때문에 옆으로 퍼져요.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아이고 CPU 제가 휴지로 좀 닦았는데 이렇게 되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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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이 받으면 녹아서 흘러 넘치거든요, 옆으로. 그래서 꽉 눌러져 있으면 CPU 소켓에는 안 들어가는데 이렇게 한번 뺄 때 소켓에 들어가거든요. 이러면 문제가 되는 거죠. 비전도성이라서 전기가 안 흐르죠, 써멀은. 그래서 여기 접촉 부분을 방해를 하는 거죠. 소켓 상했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써멀 많이 바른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자, 뺄 때, 그리고 아래쪽에도 보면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써멀 다 묻었죠. 그래서 많이 바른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써멀은 많이 바르나 작게 바르나 성능에는 차이가 없어요. 꼭 눌러지죠. 그래서 거의 차이는 없는데 이런 사태가 일어나죠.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보세요. CPU 옆에 다 묻었죠. 이러면 CPU 못 쓰는 거죠. 이거 다 닦아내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어설프게 알고 하시면 안 돼요. 가격이 일, 이만 원짜리가 아니잖아요. 일, 이만 원짜리 뭐 집에 전구 갈다가 잘못해가지고 부러졌다 하면 다시 사면 되죠. 그리고 커튼봉 집에 그런 거 설치하다가 잘못되면 커튼봉 새로 사면 되죠. 한 오천 원, 만 원 하는 거. 그런데 이거 한 개 십만 원 넘어가잖아요. 씨피유도 그렇고 요즘에 구천육백 쓰면 삼십만 원 넘어가죠. 국내에서 구입한다 기준으로 삼십오만 원, 삼십만 원 그렇죠. 벌크로 사도. 그리고 이렇게 잘못 만지면 가버리잖아요. 요런 것만 해도 십만 원 넘죠. 사천육백오십 지는 단종이 돼가지고 없지만 십육만 원, 십오만 원, 십육만 원 그렇게 하죠. 더 비쌀 때도 있고 내릴 때도 좀 있는데 오천육백 지, 오천오백 지티 요런 것들, 그런 씨피유를 갖다가 훅 이렇게 해버리면 끝나는 거죠. 고객님이 무뽑이 돼가지고 핀이 좀 휘은 것 같다 했는데 핀 문제가 아니고 이렇게 소켓에 써멀이 들어가서 안 됐을 거예요. 저희가 요렇게 비더블유 백 기름때 녹이는 접점부활제라고 하죠. 요런 것들이 있어서 세척할 수 있는데 핀 사이에 써멀 들어가고 하면 가정에선 씻어낼 방법이 없죠. 그렇다고 신나 같은 걸 해버리면 여기 플라스틱도 녹아버릴 수가 있죠. 안 녹나 플라스틱은? CPU 핀이 흰 게 아니에요. 이게 잘 들어가요. 써멀이 핀 소켓 사이에 들어가가지고 문제가 된 거예요. 이건 집에서 싸게 씨피유만 하나 사가지고 바꾸려다가 지금 고객님이 컴퓨터 한 대 가격을 다 쓰게 되는 거죠, 이러면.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몰라요. 저는 이런 걸로 돈을 버는 거지만, 어, 이 고객님도, 어, 어디 딴 데 하려다가 제 유튜브 보고 오셨대요. 유튜브 촬영하는 업장에 오면 일단 욕먹을 준비는 하셔야 돼요. <laughs> 항상 어, 다른 우리 구독자님들도 저한테 오시려면 이런 영상 촬영하면 항상 댓글에 엉망이 되죠. 그걸 감당을 하셔야 됩니다. 본인 등판만 하지 않으면 누군지 모르는 거죠. 이런 영상 올라가면 본인 등판 하지 마세요. 등판하면 그 밑에 대댓글로 욕 엄청 먹어요. CPU 사천육백오십 지 맞네요. 외장 그래픽을 쓰는 용도는 아니죠. 에이피유죠. 그래서 내장 그래픽으로 사용하는 용도인데 여기다가 외장 그래픽 꼽는다고 그렇게 문제되는 건 아니거든요. 얘가 라이젠 천육백 개보다는 좋아요. 사천육백오십 지가 CPU 성능만 봐도 이천육백보다는 조금 딸릴 수가 있어요. 얘도 이름이 사 세대지만 삼 세대 기반인가 얘가? 얘는 삼 세대인가 보네요. 삼천이백 지, 삼천사백 지 얘가 이 세대 기반인가 그렇고, 되든 안 되든 그냥 드리면 되긴 한데 고객님께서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모르니까 쓸 수 있는 건 쓰시고 안 그러면 폐기하실 건 폐기하시고, 요런 거 사천육백오십 지 아직 충분히 간단한 게임용으로 쓸만하죠. 내장 그래픽으로도. 그래서 테스트 한번 해가지고 드리겠습니다. 작동되게 만들어가지고 추가 금액 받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해드리는 거예요. 뭐지, 오기로. 고객님 잘 모르시는데 이거 버려야 되잖아요. 제가 바쁘면 못 해드리는데 어제 맡겨주고 가셨거든요. 시간이 충분히 여유로워 가지고 아직 아침에 오픈하기 전에 이렇게 작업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시간을 여유롭게 쓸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켓이 상했거나 해가지고 안 되면 어쩔 수 없고요. 어제는 안 되더라고요. 자, 저는 돌고. 이게 뭐지? 램인가? 씨피유인가? 음, 씨피유네요. 씨피유에 열이 안 올라오네요. CPU 접촉 안 됐다는 소린데 안 되려나? 아, 혹시 CPU 밑에 확인해 볼게요. 핀이 부러졌나? 핀 휘거나 부러진 데는 없거든요, 지금. 이건 그러면 보드 핀이 상했거나 안 그러면 CPU 써멀 많이 들어가가지고 접촉이 안 되거나. 일단은 CPU 넣어보면 되죠. 자, 소리가 다르죠? 지금 씨피유가 문제인가 보네. 이건 내장 그래픽 없는 모델이라서 씨피유가 있어봐요. 그래픽카드로 꽂아가지고, 자, 삑 됐죠? 화면 나오죠? 그러면 이거는 보드 문제는 아니네요. CPU 한 번 더 닦아보고 테스트 해보고, 자, 나오죠? 예. 이제 끄고 CPU 그러면 써멀이 많이 묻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어, 맞네. 뿌연 게 있기는 있네. 요런 건 괜찮은데 에이엠 파이브 소켓부터 인텔 그 소켓 그런 것도 있죠. 지엘에이 방식인가? 핀이 메인보드에 있는 그런 거, 와, 들어가면 진짜 골치 아파요. 거긴 약간 갈고리 형태로 돼 있죠. 핀이 이렇게 휘어놨죠. 그래서 탄력을 유지하게 돼 있는데 잘못 건드리면 핀 부러져 버리거든요. 그럼 다 못 써요. 썸을 많이 바르지 마세요. 이렇게 돼요. 뭐 많이 발라놓으면 좋다고 그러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좋을 수는 있겠죠. 그런데 장력 때문에 어차피 다 옆으로 나와요. 그래서 얇게 바르나 많이 바르려나 여기 들어가 있는 양은 거의 비슷해요. 너무 작으면 문제가 되겠지만 잘 모르시면 얇게 펴 바르시고, 내가 양을 좀 알겠다 하면 X자로 한번 해가지고 당구장 이렇게 똥똥똥똥 있죠. 그렇게 가시면 돼요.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어, 된다 된다. 됐죠? 됐죠? 삑소리 났죠 방금? CPU 열이 올라오네요. 어, 들어온다. 반응 있다. 들어오네요. 이제 뜨거워지네요. 테스트 하는 거겠죠. 어, 내장 그래픽 출력이 안 되네요. 삑 해가지고 들어오는 것 같은데 출력이 안 되네. 이거는 잠시만, 내장 그래픽 이거 문제일 수도 있겠네. 커넥트 문제. 음, 들어왔죠. 커넥트 문제였네. 커넥트 세척하고 나니까 되네요. 들어오죠. 이제 컴퓨터 한 대 살렸습니다. 그러면 저도 정확히 정답을 다 할 수는 없지만 뜯어보면 많이 해보니까 어느 정도 감각이 오는 거죠. 저보다 더 많이 해보신 분들은 더 빨리 찾을 거고, 조금 하다 보니까 이런 거 자주 접하다 보니까 보니까 대략 뭐가 문제인가 조금 더 남들보다 빨리 찾을 수 있는 거죠. 다른 거 테스트 안 해보고 딱 보고 어, 요건 써멀이 문제인 것 같다. 써멀이 너무 많이 들어갔다. 그렇게 찾아내는 거죠. 써멀을 많이 바르면 이런 낭패가 일어납니다. 가정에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저 비더블유 백 저런 게 없잖아요. 자, 요렇게 이게 X자로 그냥 바르는 이유가 누르면 요렇게 펴지잖아요. 밖으로 안 벗어나게 그렇게 적당히 펴지거든요. 요렇게 하면 해결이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죠. 다행히 한 대 살렸습니다. 요놈은 쿨러 원래대로 장착해줬고, 구천육백 엑스는 clock이 좀 높죠. 그래서 싸지 쿨러도 써야 돼요. 무조건. 오천육백 지, 오천육백, 오천육백 금액이 타이트하면 그냥 쓰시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런데 칠천오백 에프, 구천육백 엑스, 칠천오백 에프는 또 그나마 괜찮기도 한데 구천육백 엑스, X 모델들은 확실히 달라요. X 모델들은 감당이 안 될게요. 보드는 금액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제가 가진 것 중에 기가바이트 에이 육이공, 에이 육이공으로 가고, 램은 그래도 요즘에 디디알 파이브는 십육 기가 두 개가 메인화가 됐죠. 이게 십육 기가 두 개가 꼭 필요한 게 아닌데 팔 기가 두 개만 해도, 십육 기가만 해도 웬만한 게임 한 개만 하시는 분들은 쓸만한데, 문제는 팔 기가짜리하고 십육 기가 램하고 가격 차이가 많이 안 나요. 두 배 차이가 안 나죠. 그래서 십육 기가가 거의 강제로 고정되다시피 그렇게 된 거죠. 디엘이디, 에이알지비 있으니까 에이알지비 되는 쿨러 지유샥 제이에프 백이십 알이네요. 아까 저 보드처럼 써멀을 그렇게 많이 발랐다가 안 되거나, 혼자 해보려다가 CPU 핀을 다 휘었거나, 그래픽카드 안 들어간다고 힘을 줘가지고 부러뜨려가지고 느슨해졌거나, 그렇게 하면 이제 레드코 아재를 만나게 되는 거죠. 저를 자주 만나면 안 좋은 거예요. 저는 수리점이잖아요. 경제력이 여유로워 가지고 계속 컴퓨터를 구매하신다. 또 소개 소개로 사돈의 팔천 컴퓨터까지 다 추천을 해줘가지고 대신 구매해 주신다. 어, 그런 손님이 있긴 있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자주 보는 거 말고, 그 다음에 나는 얼리 어답터다, 업그레이드 환자다, 그 정도 돼가지고 저를 자주 만나는 거 말고는 컴퓨터 수리점 아저씨하고 자주 보는 건 안 좋은 거죠. 그만큼 계속 뭔가 고장이 많이 나고 잘 못 고쳐가지고 또 온다는 소리죠. 제가 잘 못 고치고 해가지고. 그래서 컴퓨터 수리점 아저씨는 컴퓨터 한 대 한두 번 보는 게 가장 좋죠. 이렇게 잘 모르시고 하시면 저를 자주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컴퓨터 옛날에 해봤는데 십 년 전에 해봤는데 해가지고 친구 거 해주지 마시고, 친구분이 들고 오는 경우도 있어요. 주인분하고. 그래서 미안하니까 여기 앞에서 어 이거는 뭐가 고장인 거 같네요 하니까 맞죠? 아 나도 그건 거 같은데, 그렇게 말씀을 하시곤 <laughs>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해주지 마시고, 그 다음에 이런 거 부품 교환 이런 거는 선정리 이런 거 아니니까 하실 수 있으니까 잘 하시는 친구분 그런 분들한테 부탁을 하시고, 유튜브 보고 내가 금손이다 그러면 직접 해보시고, 근데 내가 지금까지 전자제품이나 뭘 고쳐본 적이 없다, 만져가지고 잘된 일을 못 봤다 그러시는 분들은 가까운 수리점이나 안 그러면 잘하는 친구분한테 부탁을 하셔야 돼요. 직접 하시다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가오로 하시면 안 돼요. 전자제품이잖아요. 단가가 비싸잖아요. 한 개 한 개가. 툭 해버리면 십만 원, 이십만 원 바로 날아가 버려요. 그래픽카드도 물리적 파손은 에이에스 안 되죠. 훅 해가지고 골드핑거 부분 다 부러뜨리고 오십만 원, 백만 원 한꺼번에 날아가는 거죠. 아직 구십 라인업, 팔십 라인업을 직접 하시다가 부셔온 분은 잘 없는데 칠십 라인업, 육십 라인업 부셔오는 분들 있거든요. 물리적 파손은 제조사 에이에스도 안 되죠. 그 정도 되면. 그러면 사설 업체를 제가 추천드리는데, 여기 그 울산 울주군 언양에 잘하시는 분 있죠. 그리고 요즘에 유튜브 보다 보니까 또 마산에 여기 잘하시는 분 있고, 지역 쪽에서 저도 그런 거 못하니까 전문가분들한테 저도 추천을 드리는데 보내보라고 그래서 알려드리고 하는데, 저도 이용을 자주 한다 그거예요. 그래서 레드코 아재 얼굴만 만날 뿐이 아니고 여기저기 유명하신 분들을 많이 만나 볼 수도 있게 돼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신중하게 신중하게 뭔가 해보셔야 돼요. 자, 그래도 고객님께서는 무뽑이 돼가지고 핀이 흰 것 같다, 뽑을 때 쿨러를 뽑을 때 씨피유가 같이 뽑혔다, 같이 빠졌다, 그걸 의심하셨는데 다행히 그거는 아니네요. 써멀 문제였네요. 잘 닦아내면 쓸 수도 있죠. 아하, 보드가 또 에이알지비 점퍼가 아래쪽에 있구나. 이게 아래쪽까지 안 갈 것 같은데 어쩔 수 없겠네요. 보통 위에 헤더가 있죠. 그런데 A 보드라 그런가, 이건 그냥 보드 뒤로 돌아가야겠네요. 씨피유도 새로 구매하셨잖아요. 저한테 구매한 건 아니지만 CPU, 보드, 램 다 구매하신 게 되는 거죠. 컴퓨터의 반을 구매하셨어요. 그래서 구매 안 하신 건 에스에스디, 그래픽카드 파워. 그런데 그래픽카드도 업그레이드 하셔야 될 거예요. 처음 설명드렸다시피 성능 격차가 얼마 안 날 거예요. 씨피유가 놀 거예요. 요 정도면 사공육공 이상 써주셔야 씨피유가 충분히 써질 거예요. 물론 그 전에 그래픽카드 써도 되지만 단종되고, 그렇죠. 중고로 구하시면 되긴 하지만 거기다가 올리면 파워도 올려야 되고, 그러면 좀 더 게임 좋은 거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에스에스디도 이거 용량이 이오육, 그러면 에스에스디도 이오육 요즘에 게임 못 깔죠. 한두 개 깔면 끝이에요. 용량 큰 거. 그래서 에스에스디도 업그레이드 해야 될 거고, 그러면 케이스 빼고 전부 다 바꾸는 거죠. 그럼 한 대 사시는 게 되는 거죠. 한 대 사면 한 대 조립비만 나오죠. 만약에 업체에 다 맡긴다 몰라가지고 중간중간, 그러면 공임비 계속 나오는 거죠, 인건비가. 그러면 한 대 사는 것보다 금액대가 한 일 점 오 배에서 이 배까지 나올 거예요. 조금 조금 업그레이드 하시면. 컴퓨터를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시거나 하면 내가 안다 그러면 하고, 어디까지 하는가 모르겠다 하면 가까운 업체, 뭐 레드코 아재나 기타 등등한테 문의를 해보시면 어느 정도 답이 나올 수도 있다. 그렇다고 저한테 무조건 문의한다고 제가 다 답변 드릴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아까 전에 앞에 말했듯이 그런 사항들 여러 가지가 있고, 길게 이것저것 궁금한 거 다 물어보시면 그런 건 답 안 해드리거든요. 저도 장사하는 사람인데 전화통 들고 한 시간씩 개인 친구처럼 상담소처럼 그렇게 상담을 할 수는 없는 거죠. 그 궁금한 건 답은 못 해드려요. 그 대신 이런 거 업그레이드 할 수 있냐 없냐 저한테 안 하셔도 그런 건 상담해드리거든요. 답해드리고. 보다가 옆으로 넓어가지고 이것도 더 있어야 되는데, 어허, 그래픽카드도 처음에 내장 그래픽으로 쓰시다가 구매를 하셨다가 새로 구매하셨나 보네요. 이게 두 개죠. 두 칸 돼야 되죠. 그런데 한 칸만 떨어져 가지고 그렇게 사용을 하셨네요. 이거 직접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보셨나 보네요. 꽂히기만 하면 상관없는데 열 방출 그런데 문제가 있죠. 그리고 요즘에 최소가 천육십 정도지 천오십 가지고 요즘 메이저 게임을 못하죠. 못한다 거기 봐야 돼요. 차이가 많이 나요. 우리 아재들의 민속놀이, 저도 그렇고 스타, 그 다음에 롤, 롤은 민속놀이 아니고 요즘 게임, 요런 거 하시면 내장 그래픽으로도 되죠. 요런 것까지는 필요 없고, 내장 그래픽으로 오버워치 저런 거 하실 수 있는데 사육오공 지 천삼십 정도 성능 나잖아요. 그렇게 할 수 있는데 배그 정도 하시려면 천오십 티아이는 낮을 거예요. 최소 천육십은 돼야 그래도 뭔가 하는 느낌은 날 거예요. 직접 해보시면 보드 갈이란 게 보드 뽕 뽑아가지고 탁 꽂으면 끝나는 게 아니에요. 다 규격이 다르고 하기 때문에 방향이 다 다르고, 그래서 새로 손 봐줘야 되면 한 대 조립하는 것보다 손이 더 많이 갈 때가 많죠. 반쯤 조립하다가 고객님이 못하신 거 가져오시면 뜯어가지고 처음부터 새로 하죠. 한 개씩 찾아가면서 하면 더 오래 걸리거든요. 그리고 뭐가 안 되는지도 잘 못 찾을 때도 있고, 그럴 경우는 처음부터 새로 하는 게 더 나을 때가 있어요. 다 뜯어가지고 파워까지 뜯어가지고 하는 것보다 요런 건 배선 같은 게 없는 케이스잖아요. 요런 건 한 개씩 찾아가면서 하는 게 좀 더 빠르긴 해요. 그냥 보드를 뺐다가 탁 꽂는다고 끝나는 그 정도는 아니죠. 그거보다는 조금 찾아야 되는 거죠. 아이고, 하드도 뒤집어 달아놨고, 하드를 어떻게 달았지 이거를 뒤집어 달아놨네요. 에스에스디도 뒤집어 달아놨고, 어, 에스에스디는 달아놓은 게 아니고 그냥 밀어 넣어놨네. 이거 어디 다른 데서 쓰시던 거 막 뽑아왔나 봐요. 커넥터를 빼놨는데 안 쓰시던 건가? 요렇게 해보고 만약에 에스에스디 인식이 안 되는 거면 뭐 빼야죠. 일단 빠져 있었거든요, 케이블 요런 걸로. 자, 그래픽카드는 전원 없는 거고 테스트를 해보고 나머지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건 씨피유가 아니고 그래픽카드부터 바꿔야 됐죠. 사육오공 지의 그래픽카드 더 높은 거 써도 충분히 성능 향상이 있거든요. 기가바이트는 바이오스를 기가바이트 점 비아이엔으로 변경을 하면 되거든요. 플래시백 유에스비가 좋은 거는 더 표시나게 돼 있는데 여기 바이오스 돼 있죠.
S 돼 있죠. 여기 꽂고 플래시백을 삼 초 전원을 켜고 둘, 셋. 뒤쪽에 반짝이는 게 보이죠? 그러면 여기 뭔가 반짝이고 있죠? 여기 메인보드에 보면 반짝이죠? 이렇게 되고 있으면 몇 분 지나면 될 거예요. 좀 오래 걸리기는 걸려요. 바이오스 들어가서 업데이트 하는 것보다 이게 조금 더 오래 걸리더라고요. 이렇게 되죠. 파일 이름을 변경해 줘야 되는데 만약에 안 했다, 이름이 안 맞다 그러면 꺼져버려요. 음, 몇 초 뒤에. 계속 깜빡이고 있는 거 봐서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기존에 요건 넣어 드리겠습니다. 요건 내장 그래픽 되는 거라서 그대로 쓰셔도 돼요. 플래시백으로 바이오스 업데이트 했는데 여기서 멈추네요. 이게 바이오스 문제인가? 바이오스 업데이트 하다가 잘못되면 저렇게 될 수 있죠. 디스크 문제여도 멈추는 경우가 있거든요. 디스크 빼고 테스트 해보고 안되면 바이오스 새로 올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어, 키보드는 불이 움직이는데 멈추네요. 어, 들어오네요. 들어오네요. 바이오스 들어와지네요. 이게 되고 있는 건가? 아, 이거 이거 이 문제가 아니고 아까 전에 에스에스디 안 된다고 했죠. 이거 문제겠네요. 그러면 한 개가 빠져 있었다. 고객님 에스에스디가. 이거 빼볼게요. 이거 문제였나 보네. 엠 닷 투 에스에스디가 아니고, 예, 되죠. 고장난 건 빼버려야죠. 안 빠지면 그대로 드리는데, 근데 거의 조립되니까 이거 고장있네. 이거 얘 고장. 이거 꽂으니까 아예 안 켜지네요. 저런 경우가 있죠. 그래서 한 십 년 된 디스크 빼버리세요. 하드나 그런 고장 안 났다고 아까워서 쓰시다가 낭패봐요. 데이터도 다 날릴 수도 있고, 이렇게 부팅도 안 된다고 수리비도 더 들 수도 있고, 그런 게 절약하는 게 아니거든요. 절약은 합리적이게 아끼는 거지, 저렇게 막 해버리면 금액적 손해만 나중에 많아져요. 고장이 계속 안 나면 괜찮은데 오래된 건 고장날 확률이 높은 거죠. 유튜브 같은 거 영상 봐도 그냥 빨리 돌리게 하고 중간중간 보고 그렇죠. 그렇게 보시지 말고 지루한 내용이 있더라도 처음부터 꾸준히 보시고, 처음 해보시는 분들 꾸준히 보시고, 그래서 아, 저만큼만 발라는구나 섬세하게 하나하나 확인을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저렇게 썸을 떡칠이 돼가지고 안 되거나 또 이렇게 씨피유를 잘못 사거나 저런 사고가 현저히 줄어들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건 되게 선택이 안 좋은 선택이, 일단 고객님 선택하셔서 가라는 드리는데, 결국은 그래픽카드 올려야 되고, 그래픽카드 올리면 파워 올려야 되고, 그 다음에 에스에스디도 바꿔야 되고, 결국은 한 대 사는 것보다 금액이 더 들어요. 이렇게 하면. 물론 씨피유를 지금 구매하셔가지고 그거를 쓰시려고 하니까 이렇게 하신 건데 썩 유쾌한 사항은 아니에요. 어쨌든 CPU 쓰셔야 되니까 이렇게 금액을 더 들어서 하셨는데 새로 반조리 이렇게 했습니다. 어려운 작업은 아니었는데 어떻게 하다가 보니까 찾는다고 시간 걸리고 여러 가지 일이 있었네요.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